안녕하세요. 저는 이번에 청년중기봉사단 디지털 3기 탄자니아에 파견된 황영주 단원입니다. 저는 일단 봉사를 하기 이전에 저의 모습이 어땠는지, 그리고 지금 2달이 되었는데 이후에 저의 모습이 어떠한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드릴까 합니다. 우선 저는 한국에서는 취업 준비를 하고 있었고, 그래서 보통은 도서관 아니면 집에서 공부를 하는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과의 교류가 적었고, 그리고 약속을 간다던가, 그리고 이렇게 밖에서 사람들을 만나는 일도 굉장히 적었습니다. 그리고 제 성격 자체가 MBTI가 I이기 때문에 또 내향적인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여기 탄자니아에 와서 많은 사람들과 교류를 하면서 더 활발하고 외향적이게 변한 것 같습니다. 특히 지나다닐 때마다 여기 탄자니아에서는 Mambo, Hujambo, Habari 이렇게 인사를 하는 문화가 있고, 가끔 좀 이렇게 많이 외향적이신 분들은 저희에게 이렇게 하이파이브를 한다든가 이렇게 손주먹으로 하이파이브를 하는 일들도 굉장히 잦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제 그런 문화에 익숙해지다 보니까 이렇게 자연스럽게 사람들과 안부를 묻고 인사를 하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자연스러워진 게 큰 변화인 것 같습니다. 또한 한국에 돌아와서 이런 문화를 겪을 수 없는 게 벌써 조금 아쉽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전과 또 달라진 점은 영어의 자신감입니다. 한국에 있을 때는 만약에 외국인이 말을 걸거나 영어로 말할 일이 생기면은 문장이나 문법을 신경 써서 말을 해야 돼서 이렇게 자연스럽게 소통이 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제 현지에서는 어쨌든 대화가 통하면 된다, 내가 말하고자 하는 의도가 전달되면 된다 라는 마음으로 대화를 하다 보니까 더 자연스럽게 영어를 편하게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또한 이제 영어를 잘하는 현지인을 만나서 말을 할 때는 현지인이 하는 말을 제가 한 번 더 이렇게 반복하기도 하면서 영어를 이렇게 익히는 것도 있습니다. 그리고 특히 이제 학생들이나 선생님들과 얘기할 때는 더 귀 기울여서 소통을 하려고 노력을 하다 보니까 이전보다도 영어 실력이 더 향상이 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는 저의 스타일이 정말 많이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한국에 있을 때는 보통 편하고 그리고 이제 좀 단정한 스타일을 많이 입었었는데 여기 와서는 조금 더 활동적이고 그리고 이렇게 많은 액세서리를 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한번 저의 변화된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laughs> 짜잔! 이렇게 스타일을 변화해봤는데 어떤가요? 이렇게 여기 탄자니아에서는 이렇게 탄자니아 티셔츠를 판매를 합니다. 약간 저지 형식이라서 매우 활동적이고 또 편합니다. 저는 이 색깔뿐만 아니라 이 파란색과 그리고 검정색도 이렇게 구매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예쁜 티셔츠들이 있고, 또한 저희 집 근처에 마사이 마켓이라고 있는데 거기에 가면은 진짜 엄청나게 많은 팔찌, 벨트, 목걸이, 액세서리들 정말 많습니다. 정말 싸요. 이런 팔찌 하나가 1000실링인데 1000실링이면 한국 돈으로 한 500원? 600원 하는 정말 퀄리티가 좋지만 예쁜 그런 팔찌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사실 저는 한국에서는 불편해서 액세서리를 잘 차지 않았는데 여기서는 정말 많은 액세서리를 화려하게 하고 다닙니다. 우선 여기만 보면은 팔찌가 2개 있고 여기에는 무려 팔찌가 3개가 있습니다. 이거는 제 이름, 탄자니아 이름인 투마이니를 이제 비즈로 만든 팔찌인데 정말 예쁘지 않나요? 그리고 여기 이제 목걸이랑 그리고 이것도 이제 구매한 목걸이를 이렇게 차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저의 스타일이 이렇게 탄자니아식으로 변한 것도 정말 다른 점을 생각합니다. 또한 이렇게 벨트도 구매를 해서 벨트도 하고 다니고, 뿐만 아니라 이런 장식품, 그리고 안에는 엄청나게 많은 액세서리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저의 가장 큰 변화인 것 같습니다. 이처럼 비록 2달 전이지만 한국에서의 그런 저의 모습과 현재 탄자니아에서의 저의 모습이 정말 많이 달라졌다는 것을 느낍니다. 앞으로도 생활하면서 더 달라질 저의 모습이 기대가 되고, 그리고 금방 지나가는 시간이 굉장히 아쉽기도 합니다. 그래도 앞으로의 탄자니아에서의 생활을 잘 지내보려고 합니다. 감사합니다. Asante sana.